저는 여섯 살 때부터 견주의 삶을 살았습니다. 저희 집은 주택이었는데 저희 집에는 항상 강아지들이 있었어요. 십이 년을 함께한 강아지도 있었고 팔 년, 뭐 삼 년, 짧게는 몇 달만 살다가 무지개다리를 건넌 친구도 있었고, 지금 우리 집에 있는 쿵이는 십삼 년째 저희 집 강아지로서 예쁨을 받고 있습니다. 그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제 성격 또한 우리 반려견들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강아지? 제 성격 또한 강아지처럼 된 것 같아요. 근데 열두 살짜리가, 열세 살짜리가 강아지인가? 개? 성격이 개같이는 좀 이상하고. 무튼 저는 호감 있는 상대를 만나면 뭐 그게 친구든 이웃이든 먼저 다가가는 스타일입니다. 먼저 잘해주고, 나는 이렇게 착하고 좋은 사람이다. 나는 너를 이렇게나 좋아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성격입니다. 지금까지도 잘 지내고 있는 저희 친구들과의 첫 만남을 떠올리면 뭐 너 무슨 만화책 알아? 뭐 너 무슨 게임 알아? 아니면 뭐 부탁을 한다거나 우리 매점 갈래? 서랍에서 나 책 좀 꺼내줄래? 뭐 이런 식으로 먼저 그 친구들에게 다가갔었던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광양 방랑객을 오픈하기 전에도 주변에는 정말 많은 이웃분들이 살고 계시는데, 특히 어르신들이 많이 살고 계시는데 그 어르신들 눈에 들기 위해서, 그 어르신들에게 잘하기 위해서, 어르신들과 잘 지내기 위해서 되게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먼저 호의적으로 다가갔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사람입니다. 저는 이렇게 잘하겠습니다. 저희를 예쁘게 봐주십시오. 이런 취지로 잘했겠죠. 오늘의 야식은 방랑객 우유크림 소금빵입니다. 저희가 공사를 모두 마치고 장사를 하기 직전에 저희 집 근처에는 어르신들의 쉼터, 뭐 놀이터 같은 경로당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일 날 장사를 시작을 하니 저희가 식사 대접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점심에 간단하게 식사하실 거를 준비해 둘 테니 오셔서 식사하시고 저희 잘하라고 격려도 해주시고 축하도 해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전에 공사를 하면서 쓰레기 문제, 뭐 소음 문제, 분진 문제로 인해서 어르신들로부터 꾸지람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공사가 너무 길어졌다 보니까 제가 또 공사에 대한 그런 지식이 없다 보니 이웃분들에게 많은 피해를 끼쳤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죄송합니다.
어쨌든 제가 잘못한 일에 대해서는 처음에 제가 하는 이야기는 어우 죄송합니다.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안 그러겠습니다. 하고 시정을 쭉쭉 해나갔었던 것 같은데, 어르신들을 모셔놓고 식사를 하는 게 저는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간단하게 식사를 대접할 만한 게 저는 국수를 떠올렸었고, 그리고 고기랑 김치, 뭐 수박, 과일 이런 걸 준비를 해가지고 소박하게 이렇게 준비를 해서 식사를 대접을 해드렸었는데, 어르신들께서 정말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맛있게 식사도 해주시고 또 잘 되라고 격려도 해주시고, 어르신들께 식사를 잘 대접하고 보내고 나니 나중에 저희가 오픈을 하고 나서 어르신들께서 실제로 저희 매장에 방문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손님을 만나거나 아니면은 자녀분들께서 이제 오셨을 때 어, 이 집 잘한다. 어, 이 집 사장들 되게 열심히 한다. 그리고 주변 평판도 따라서 너무 좋아졌고 손님들도 많이 유치를 시켜주셨어요. 강아지들의 특징이 되게 사람 친화적인 동물입니다. 먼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늑대, 강아지들, 개들이 그 늑대과 동물이잖아요. 늑대들 중에서 유난히 인간에게 이렇게 친화적인, 인간과 친해지고 싶어하는 그런 유전자들이 있었을 거란 말이죠. 막 추운 겨울 뭐 사냥감이 없어서 배가 굶을 때 걔네들은 인간을 보고 어, 막 꼬리 흔들고 친한 척 하면서 따뜻한 혹은 안전한 쉼터와 그리고 먹을 것을, 먹이를 제공을 받으면서 자신들의 그 유전자를 대대손손 물려줬을 것이고, 반면에 인간에게 공격적이고 뭐 자기 곤조대로 살아가는 이 유전자들은 점점 인간과 멀어져서 추위와 배고픔에 뭐 없어졌을 수도 있고, 혹은 사람이 없는 곳에서 번식을 했겠죠. 그처럼 저는 좀 그런 성향이 좀 닮았습니다. 먼저 이렇게 좀 잘 해주라고, 예쁘게 봐주십시오. 아, 잘하겠습니다. 아유, 아유, 맛있게 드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짱! 이렇게 했었는데, 이 시골에서 장사를 할 때 그런 이웃분들 그리고 어르신들의 평판이 전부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저희가 어렵거나 힘들 때 저희들을 버티게 해줄 수 있는 하나의 그 비빌 언덕이 돼주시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장면들을 컷컷해서 이렇게 녹화를 하는데 어르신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전에도 몇 번 가져다 드린 적이 있어서 이번에도 가져다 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빵을 급하게 몇 개 구워가지고 이렇게 가서 어르신들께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 어르신들이 방송을 아시더라고요.
아, 연출도 되게 잘해주시고 너무 유쾌하고 기분 좋게 이렇게 방송의 분량을, 이게 방송이 나갈지 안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그 한 컷을 찍는데 정말 큰 도움을 많이 주셨습니다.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뭐 물론 그 방송 촬영이라는 게 저희에게 곧바로 어떤 영향을 끼칠지는 잘 모릅니다. 영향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 에? 저기 카페 사장들이 열심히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되게 자, 하나씩 들소 하면서 아 맛있다고, 아 이 집 잘한다고 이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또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광양엔 대봉감이 특산물입니다. 광양하면 대봉, 대봉하면 광양, 대봉감이랍니다. 뭐 이런 노래가 있을 정도로 <laughs> 저희가 이 광양 특산물인 대봉감을 가지고 빙수를 만들고 있는데 대봉감 홍시, 홍시 만드는 그 대봉감이 다 떨어진 거예요. 제가 두 박스를 사놓고 이제 두고두고 만들어서 썼는데 이게 이제 계절이 끝나고 제철 과일이다 보니까 없는 거예요. 마트 가도 없어. 하나로마트 가도 없어. 대형마트 가도 없어. 인터넷만 있는데 아, 혹시나 싶어가지고 동네 저희 하나로마트에 가가지고 대봉감을 혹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냐 하고 거기에 계신 관계자분이랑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다행히 그분이 농장하시는 분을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이제 저장 창고가 있으셔서 아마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연락해 보겠냐 해서 어휴 너무 감사하다 해서 연락을 해서 그분을 만나 뵀죠. 사실 그 인터넷 가격에 비해서 가격대가 더 비쌌습니다. 근데 이제 인터넷은 제가 물건의 상태를 볼 수가 없잖아요. 뭐 아무리 빙수에 들어간다고 해도 뭐 상한 게 오거나 또 상태가 안 좋은 게 오거나, 왜냐면 계절이 제철이 끝난 과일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있었는데 제가 좀 보고 사면은 더 좋겠다라고 이제 민한테도 설득을 해서 이제 멀지 않은 곳에 한 차 타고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그분의 농장이 있길래 갔습니다. 가서 이제 인사드리고 저희 빵 몇 개 싸간 걸 이렇게 드리면서 아유 감 사러 왔습니다. 갔더니 감을 진짜 이렇게 쌓아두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팔기도 애매하니까 다 갖고 가시, 갖고 가라고 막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못난이 감들, 좀 상품성 떨어지는 그런 감들 추려서 가져가라고 막 바구니도 막 그래가지고 총 한 백 개? 백 개 정도 가져온 것 같습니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거기다가 거기 사모님께서 홍시 그 대봉감으로 만든 곶감을 주셨는데, 자, 잠깐만요. 이 홍시, 홍시가 지금 대봉감 홍시 보이세요? 이, 이 진짜 맛있어요. 진, 이거 가지고 뭐 해야겠다 싶을 정도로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두쫀쿠 광쫀곳, 광양 쫀득 곶감, 광쫀곳, 광양 쫀득 곶감. 이거 가지고 나중에 메뉴 할 건데, 아무튼 저 지금 네 개 비었죠? 먹었어요. 이것도 주셨어요. 이것도 갖고 와서 먹으라고. 시골 인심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잘하겠노라 진심을 다해서 다가간다면 상대는 나쁜 사람이 아니라면, 물론 걔 중에 아, 난 너랑 별로 친하게 지내고 싶은 생각이 없어, 저리 가, 나한테 별로 친절하게 하지도 마라고 한 사람도 물론 어딘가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내가 진심을 다해서 잘하면 나에게 잘한다. 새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근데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세요. 그리고 시골에 되게 좋고 따뜻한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젊은 사람들이 뭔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되게 오절합니다. 아유, 오절하, 미 오징그 되게 보기 좋아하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치-, 칭찬도 많이 해주십니다. 저도 이제 다른 데서 장사를 좀 했지만 그런 게 요즘엔 잘 없거든요. 뭐 옆집이나 뭐 그런 게 있긴 있지만, 그래도 아직 사람 사는 냄새가 나고 사람 사는 맛이 있는 광양이다. 그 중에 우리 진상면이다. 좋다. 그리고 곶감 맛있다. 그리고 그 대봉감으로 만들 빙수 진짜 맛있다. 그리고 우리 크림 소금빵 진짜, 우유 크림 소금빵 진짜 맛있다. 다 좋은 저희 방랑객으로 오세요.